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팔일 금요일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아침 공기가 확연히 부드러워졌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 십삼 도 안팎으로 출발해 현재 원주 지역의 체감온도가 이미 십구 점 오 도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하늘 대체로 흐리겠고 한낮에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에도 기온은 오늘과 비슷해서 꽃샘추위는 없겠는데요. 다만 비 소식이 있습니다. 모레까지 예상 강수량은 강원 내륙과 산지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강원 동해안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양이 많진 않겠지만 비가 오락가락 내릴 것으로 보여 작은 우산 하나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지난 이천십사 년 흡연 폐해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묻겠다며 담배 관련 소송을 했고 현재 이심 재판이 진행 중인데요. 관련 내용 알아보고요. 최근 출범한 횡성군 공식 민간 홍보단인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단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리포터 코너에서 전해드립니다. 끝으로 취재기자 연결해 도내 문화체육 행사 관련 소식 정리해드리죠. 사월 십팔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원주시 드림스타트와 강릉 원주대학교가 자녀 양육에 어려움을 겪는 영유아 가정을 위한 맞춤형 멘토링인 드림 멘토스쿨을 운영합니다. 드림 멘토스쿨은 대학생 멘토가 영유아 가정을 방문해 놀이와 독서 지도, 정서 지지 등 발달 단계에 따른 맞춤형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뉘어 대학생 열여섯 명이 이인 일조로 영유아 가정 여덟 곳을 월 이 회씩 방문하게 됩니다. 평창군은 청옥산 은하수 산악관광 허브 구축 사업이 강원도의 지방정원 조성계획 승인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백오십억 원을 들여 청옥산의 산악관광시설을 구축합니다. 주요 시설로는 육백 제곱미터의 은하수 전망대와 십오만 제곱미터의 야생화 공원이 조성됩니다. 청옥산의 높이는 해발 천이백오십육 미터입니다.
원주시가 보건복지부가 주관한 K바이오헬스 지원센터 이 단계 지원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돼 국비 이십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 거점형 클러스터 조성을 통해 바이오헬스 분야의 창업기업을 발굴하고 지원하기 위한 목적인데요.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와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강릉과학산업진흥원 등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바이오헬스 산업 생태계 조성에 나섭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지난 이천십사 년 흡연 폐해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묻겠다며 이른바 담배 소송을 했고요. 이심 재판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육 년 만에 공단이 패소한 일 심에 이어 이제 오 년째 이 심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관련 내용을 건강보험공단 임현정 법무지원실장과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천십사 년이었죠. 흡연으로 인한 사회적 책임을 담배 회사에 묻겠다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소송을 진행했는데 일 심에서는 공단이 패소를 했죠.
네, 맞습니다. 일 심 법원은 그 담배라는 유해물질 제조 관련 불법성은 물론이고 흡연과 폐암 사이의 인과관계조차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원고 패소 판결 선고했습니다.
네.
당초 공단이 소송을 제기한 것은 건강보험 보험자로서 국민의 건강 피해에 대한 담배 회사의 책임을 묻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러한 의미는 지금도 너무나도 중요하고 유효하기 때문에 여러 논의를 거쳐 이십 년 십이월에 저희가 항소를 제기해서 현재 십일 차 변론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예. 육 년의 시간 동안 여러 쟁점들로 열다섯 번의 변론 끝에 이제 패소 판결의 성적을 받아들이셨는데 일 심에서 패소 판결을 받게 된 이유는 무엇 때문이라고 해석을 하실까요?
네, 뭐 아무래도 그 가-, 과거에 개인들이 제기한 선행 담배 소송에서 이천십사 년도에 대법원이 판단을 내린 게 있습니다.
네.
그 영향을 벗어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저희 공단 소송은 과거의 개인 사건과는 피고 회사 범위도 다르고 또 소송 그 대상 폐암의 유형도 다릅니다. 뿐만 아니라 제출된 증거의 범위와 수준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예.
특히나 말씀드리면 저희 소송은 흡연과의 관련성이 극도로 높은 폐암의 편평세포암, 소세포암, 그리고 후두암의 편평세포암에 걸린 환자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고등법원도 인과관계를 인정한 바 있습니다.
네.
반면에 선행 그 대법원 판결은 의학계에서 흡연과의 관련성이 상대적으로 낮다고 인정하는 선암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 대법원 판결문에서조차도 선암은 저희 소송 대상인 편평세포암, 소세포암에 비해서 흡연과의 관련성이 낮다. 그렇기 때문에 인과관계를 인정할 수 없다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사건 일 심 법원은 공단 소송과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는 대법원의 이천십사 년 대법원의 논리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패소 판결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이번에 만약 이제 결국 소-, 승소를 하면 국내에서는 첫 사례가 될 텐데 소송 규모만 해도 오백삼십삼억 원에 달하는 무게감 있는 재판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네.
이 금액이 어떻게 나온 금액이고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알려주시죠.
네네. 네, 뭐 사실 오백삼십삼억 큰 돈이고 큰 금액 맞습니다. 하지만 담배가 우리 국민의 건강과 건강보험 재정에 미치는 실제 피해 규모에 비하면 정말 최소한의 금액입니다.
예.
저희 공단은 어쨌든 국내에서 최초의 승소 판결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국내외 여러 관련 판결, 최신 연구 자료, 공단 데이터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가장 보수적인 기준으로 최소한의 소송 규모를 산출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흡연과의 인과성이 고도로 높은 폐암 중에 특정 암종, 후두암 중에 특정 암종으로 제한하고 그 환자 중에서도 삼십 년 이상 담배를 피우고 또 흡연력이 이십 년 이상이라는 근거가 명확하게 확인되는 삼천사백육십오 명을 추려서 소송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분들에 대해서 공단이 십 년치 치료비로 지급한 금액이 바로 오백삼십삼억 원입니다.
흡연으로 인해서 병이 생겼다는 그 근거가 명확한 분들만 대상으로 삼으셨다는 말씀이시고 금액도 가장 보수적인 기준으로 최소한으로 잡으셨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현재 이 심을 진행하고 있는데 오월 이십이일에 마지막 변론을 앞두고 계시죠. 마지막 변론에서 총력을 기울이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네네. 네, 어, 그 미국에서는 연방정부와 담배회사의 소송 결과, 자, 담배회사들이 흡연자가 중독에 빠지도록 의도적으로 담배를 설계했다. 그리고 모든 담배는 암과 폐질환의 원인이다라는 점을 담배회사 스스로 그들의 비용으로 신문과 방, 광, 방송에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일 세기 우리 대한민국 법원은 저희 사건에서 흡연자들이 걸린 폐암의 원인이 담배 흡연이라고 볼 수 없다. 그리고 흡연은 중독이 아닌 자유의지에 의한 선택이다. 라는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최소한 이 부분은 반드시 바로잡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공단은 전문가분들의 의견서, 그리고 삼천 명이 넘는 소송 대상자들에 대한 의무기록 일체, 또 담배회사들의 내부 문건을 포함해서 총 삼백팔십팔 건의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예.
이 수많은 증거들이 제대로 판단받고 이제는, 이제는 비로소 상식에 부합하는 판결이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변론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또 그리고 우리 법원이 이제는 이미 십일 년이 흘렀습니다.
네.
이천십사 년 그 대법원 판결에서 한 단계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지난 삼월부터 공단은 담배소송 범국민 지지서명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공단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흡연으로 인한 사회적, 경제적 파장과 피해는 어느 정도 규모라고 보시는지 여쭙고 싶고요. 또 앞으로 남은 과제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뭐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흡연으로 인한 공단의 재정 손실이 삼조 팔천억 원 수준입니다. 또 사회 경제적 비용을 포함하면 십조 원을 훨씬 넘는 규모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배회사들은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고 심지어 역대 최대 영업이익을 올렸다라는 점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네.
건강보험공단은 저희의 담배 소송은 단순히 건강보험 재정 손실 회복의 문제, 그, 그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이 입는 천문학적 규모의 부당한 피해의 원인이 과연 어디에 있고 그 책임을 정당하게 귀속시키는 그 사회 정의 실현의 문제입니다. 이 점에 대한 국민의 공감대 형성이 우선되어야지만 우리 법원도 변화할 수 있습니다.
예, 수치로 들으니까 더 와닿네요. 뭐 또 앞서 미국의 사례와 또 비교를 해주셔서 아, 변화의 필요성이 보이는데 만약에 이번에 승소를 한다면 천구백구십구 년 개인의 소송으로 시작된 담배 소송에서 최초로 이기는 것인 만큼 의미가 큰데요.
네.
어떤 의미로 좀 해석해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어, 또 미국 이야기긴 한데요. 또 미국에서도 사실 담배 유해성에 대한 논의가 시작된 것은 오십 년대이고요.
네.
그때부터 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네.
하지만 구십 년대에 이르러서 담배회사 내부 문건이 공개되고 또 내부 고발자가 나오면서 비로소 승소 판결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리고 캐나다에서는 구십 년대 말에 주정부들이 일제히 담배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근데 그게 올 삼월에 와서야 우리 돈 약 삼십삼조 원의 배상 합의안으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담배회사의 책임을 묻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아시아권에서는 아직 담배소송 승소 사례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국민의 건강권 수호를 위한 정의로운 판결, K 판결이 이제는 나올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담배 회사 입장에서야 중독성이 있다는 부분보다 담배를 뭐 피우라고 강요한 게 아니지 않냐, 자유의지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겠죠. 하지만 분명히 중독성이 있고 그런 말씀하신 질병들과는 연관성이 있다는 부분은 뭐 모른 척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앞으로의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건강보험공단 임현정 법무지원 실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시고요. 여덟 시 사십육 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육일 발대식과 함께 새로 출범한 횡성군 제사 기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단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김소혜 리포터와 나눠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횡성군 에스엔에스 서포터즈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횡성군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처음 시작됐는데요. 국민들에게 군정 소식을 신속하고 폭넓게 전하면서 소통과 공감을 확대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네.
올해 사 기를 맞았고요. 일 년마다 지역 주민들 중에서 에스엔에스에 관심 있는 분들을 서포터즈로 위촉해 운영하면서 횡성군 지역 홍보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이월 이십육일 제사 기 서포터즈 발대식이 있었는데요. 군수님이 직접 이번에 공개 모집으로 선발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들에게 위촉장을 일일이 전달하면서 왕성한 활동을 기대했다고 합니다.
예.
이어 군수님과 자유로운 대화의 시간을 가졌고요. 홍보팀에서 활동 보상 기준 등을 설명하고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역량 강화를 위한 전문 강사를 초청해 특강도 진행했습니다. 이날 특강에선 콘텐츠 제작에 따른 저작권 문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최근 트렌드 등의 실질적 내용을 전달했는데요. 서포터즈들의 큰 호응을 얻었다고 합니다. 발대식에 이어 지난 삼월 십오일과 십육일에는 안흥찐빵 모락모락 마을에서 합동 현장 취재를 진행했는데요.
음.
지원자가 순식간에 몰리면서 경쟁이 치열했다고 합니다. 안흥찐빵과 쿠키를 만들어보는 체험이었는데요. 제작 과정과 생생한 현장 분위기를 영상과 사진으로 남기면서 서포터즈로서의 열정이 대단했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 서포터즈와 관련한 더 자세한 이야기, 횡성군 기획예산 담당 김병환 팀장에게 들어봤습니다.
요즘은 에스엔에스가 홍보의 중심이잖아요. 올해 출범한 사기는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 다양한 직업군의 국민들이 참여하고 있고, 횡성의 군정 소식은 물론이고 관광, 문화, 예술, 다양한 정보에서 지역 소식을 실시간으로 알리는 첨병 역할을 척척 해내고 있습니다. 어, 저희 횡성군 서포터즈는 매년 발전하고 있습니다. 초창기 때만 해도 잘 될까 하는 의구심도 있었지만 이제 그런 건 기후에 사라지고 경쟁 구도가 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 여세를 몰아서 우리 군에서는 보상 기준도 강화하고 횡성의 변화상과 독창적인 지역문화, 관광 소식 등을 더 알차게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예정이고, 앞으로 있을 횡성의 주요 축제도 서포터즈 분들이 가장 먼저 나가서 가장 발빠르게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에스엔에스 서포터즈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고요. 또 서포터즈가 된 후에는 어떤 활동들을 하게 되는지도 알려주시죠.
네, 횡성군 에스엔에스 서포터즈가 되려면 우선 글과 사진, 영상 등 실무적인 능력을 갖춰야 하고요.
네.
블로그와 같은 에스엔에스 활동도 하고 있어야 합니다. 횡성군 공식 에스엔에스 서포터즈가 되면 소양과 콘텐츠 제작에 따른 지식 등에 관련한 교육을 받게 되고요. 서포터즈 멤버들이 단체 채팅방을 만들어서 서로 활발한 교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또 지역의 축제, 숨은 명소들을 발굴해서 개인 소셜미디어에 게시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요. 오월에 있을 횡성 호수길 축제, 팔월엔 둔내 고랭지 토마토 축제, 구월엔 횡성 더덕 축제, 시월엔 한우 축제, 십일월엔 안흥 찐빵 축제 등 각종 축제 때 합동 취재를 정기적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사 기 서포터즈인 구일완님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횡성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특히 이곳에 아무런 연고가 없었습니다. 아, 오랜 기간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우연히 횡성 한우 축제를 둘러봤는데요. 그때 축제뿐만 아니라 정말 잘 가꾸어진 거리하고 어, 다양하고 아, 수준 높은 체육시설이 있다는 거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퇴직하면은 이곳에 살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게 인연이 돼서 어느덧 횡성에서 칠 년을 보냈으며 지금은 횡성의 매력에 푹 빠져 있습니다. 올해 횡성군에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를 모집한다는 공고를 보고 뭔가 이 아름다운 횡성을 조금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주저없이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일 년간 횡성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를 하면서 저는 횡성에 있는 아름다운 자연환경 소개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 예술, 체육시설 등과 그 프로그램에 참여한 이웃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주로 다룰 생각입니다.
마을 곳곳의 이야기뿐 아니라 군에서 추진하는 각종 행사와 주민 생활 정보를 또 쉽고 재미있게 전달해주는 횡성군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단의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도 고맙습니다. 김소혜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여덟 시 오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주간 도내 문화체육 행사 관련 소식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연합뉴스 강원, 강원 취재본부 박영서 기자 연결합니다. 박영서 기자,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횡성에서 전통 민속문화를 계승하고 주민 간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는 횡성 회다지 소리 민속문화제가 열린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회다지 소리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장례 행사 때 죽은 사람을 묻고 묘를 만들기 위해 사람들이 회를 섞은 흙을, 흙을 다지면서 부르는 민요인데요.
네. 예.
무덤에 동물이나 빗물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묘 주변 땅에 생석회를 섞어 다지는 작업인데 이 생석회를 쓰기 때문에 회다지라고 부르고 또 땅을 다지는 도구인 달구를 쓴다고 해서 달구질이라고도 해요.
아. 예.
예, 고인의 좀 넋을 기리고 공동체의 슬픔을 함께 나누는 전통 장례 문화에서 비롯된 문화재인데요.
네.
올해는 하늘을 이고 땅에 고하는 사람의 소리를 주제로 바로 내일부터 이틀간 우천면 정금마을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래봬도 천구백팔십칠 년 태기문화제로 시작해서 삼십칠 년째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대표 민속문화 행사입니다. 문화제는 첫날 경기도 무형, 무형유산 이천 거북놀이 보존회의 초청 공연과 평안도 무형유산인 배뱅이굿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하이라이트죠. 횡성 회다지 소리 원형을, 원형을 공개하는 행사가 이어지고요. 또 전통 장례 행렬을 통해 관람객들이 상여 소리와 회다지 소리를 직접 체험하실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회다지 소리의 공동체적인 가치를 되새기는 유익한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예. 전통 문화를 계승한다는 것 그 자체로 우리 사회의 뿌리를 지키고 또 미래로 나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횡성 회다지 소리 민속문화제 소식 전해주셨고요. 또 최근 영월에서는 동강 뗏목 축제가 대한민국 대표 명품 축제로 우뚝 서기도 했죠.
네, 맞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 문화관광축제 부문 대표 브랜드로 뽑힌 건데요.
네.
매년 여름 동강에서 펼쳐지는 동강 뗏목 축제는 뗏목 시연, 뗏목 고사 진행 등 지역의 역사 자원을 보존하는 독창적인 축제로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죠. 또 문화와 자연이 어우러진 친환경적인 요소와 주민들이 직접 뗏목을 제작하는 등 지속가능한, 지속가능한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긍정적인 평가도 얻고 있는데요.
예.
올해도 팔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예정된 축제는 더 풍성하게 펼쳐진다고 하고요.
아무쪼록 이번 선정이 지속가능한 문화예술 발전과 관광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영월 동강 뗏목 축제 앞으로도 기대를 해보겠고요. 그리고 요즘 오티티에서 역주행하고 한국 독립예술영화 박스오피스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작품이 있다고요. 바로 다큐멘터리 영화 어른 김장하가 강릉 독립예술극장에서 특별 상영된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먼저 이 작품이 화제가 된 <clears throat> 배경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탄핵 심판 선고와 연관이 있는데요.
네. 어.
네, 바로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의 학창시절 장학금을 지원하면서 인연을 맺은 김장하 선생과 또 그의 삶을 다룬 영화가 새삼 화제에 오른 겁니다.
예.
오티티에서 보는 것도 편리하겠지만 극장에서 직접 한번 보고 싶다는 소망이 있었는데 때마침 강릉 독립예술극장 신영에서 어제에 이어 내일도 특별 상영을 한다고 하고요. 사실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일부만 좀 보긴 했는데 꼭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는 게 이분이 경남 진주에서 육십 년 넘게 한약방을 운영하면서 모은 재산을 일천여 명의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내놓으셨더라고요.
네.
전 재산을 들여서 세운 학교를 국가에 헌납하기도 하고 아낌없이 후원하면서 자기 자신은 옷 한 벌 허투루 사지 않고 그 흔한 자가용 한 대 없이 대중교통과 자전거를 애용하는 대단한 분이시더라고요.
어.
요즘 사실 세대 갈등과 이기주의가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좀 더 나은 우리가 되고 싶게 만드는 진짜 어른의 삶과 철학을 만나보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예, 강릉 독립예술극장 신영에서 만나볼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끝으로 모레 부활절을 앞두고 축하 미사와 예배가 많을 것 같은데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천주교 춘천교구에서는 내일 춘천 중림동 주교좌 성당에서 김주영 주교의 주례로 부활 성야 미사를 거행하고요. 원주교구 역시 조규만 주교의 주례 아래 내일은 원주 원, 원동 주교자, 주교좌 성당에서 부활 성야 미사를 봉헌하고 모레는 용소막 성당에서 부활 대축일 미사를 봉헌합니다. 강원 기독교계도 연합 예배로 예수의 부활을 축하하는데요. 춘천 기독교연합회는 모레 춘천 동부교회에서, 강릉 기독교연합회는 강릉 장로교회에서, 원주 기독교연합회는 치악관, 치악체육관에서 각각 연합예배를 개최하고 사랑의 공동체 회복에 나섭니다. 사회적으로 혼란과 대립이 이어지는 가운데 희망과 화합, 위기 극복의 기운이 전파되기를 바랍니다.
네, 모레가 부활절이군요.
네.
덕분에 <laughs> 알았고요. 정리를 해보면 횡성과 영월 그리고 강릉에서 만나볼 수 있는 소식 함께 전해주셨습니다. 오늘도 알찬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합뉴스 강원취재본부 박영서 기자였습니다.
사월 십팔일 금요일에 전해드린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은 표준 에프엠 구십칠 점 일 메가헤르츠로 청취자와 함께하고 있고요. 라디오 다시 듣기 서비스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용 가능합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죠. 지금까지 기술 김상열, 구성 정유리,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